팔월 이십사일 아.까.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은 우리 함께 시편 육십팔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를 함께 묵상해보고자 합니다. 오늘 시편 육십팔 편은 긴 내용이 소개가 됩니다. 아, 그런데 두 부분으로 나누어 오늘 화요일 그리고 내일 수요일, 오늘은 십팔 절까지 나누어서 보려고 합니다. 이 시편 육십팔 편은 오벧에돔의 집에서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올 때 지은 시로 보여집니다. 여러 면에서 언약궤가 이동하는 것, 그리고 그것에 따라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이동하는 시인의 벅찬 감정을 노래하는 시이기 때문입니다. 십구 절에서 삼십오 절은 온 세상에서 영광을 받으시기까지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이시라면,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는 모세의 시내산에서 다윗의 시온산으로 언약궤가 옮겨져 가는 내용입니다. 먼저 일 절과 이 절을 보시겠습니다. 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일어나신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. 언약궤의 행진을 하나님께서 일어나신다 라는 표현을 쓰며 이해를 했습니다. 성도 여러분, 하나님께서 일어나시면 그 앞에 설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? 하나님이 일어나시면 이 세상의 모든 권세와 사람과 나라와 민족과 방백이라고 할지라도 다 그 앞에서는 아무 힘도 쓸 수 없으며 무릎을 꿇을 뿐일 것입니다. 회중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찬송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. 음, 우리는 신약시대에 예수님의 임재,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충만케 하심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지만, 구약시대에는 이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것처럼 언약궤로 상징되며 나타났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은 삼 절에서 육 절에서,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보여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교만하고 거만한 사람들을 꺾으시고 또 일어나시는 가운데 오 절 하나님은 고아 같은 고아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또 과부의 재판장이 되어주시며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해주시기까지 연약한 이스라엘을 또 부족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품으시기 위하여 일하시며 그러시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분이십니다. 오늘 아침을 시작하시며 하나님께서 일어나시고 또 일하시고 계심을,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기뻐하시며 하루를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 또 두 번째 부분을 나누어서 보면은 다윗은 언약궤가 선봉이 되고 앞으로 나아간다면 광야에서 인도하여 내주신 영광스러운 과거를 회상하며 시온산으로 예루살렘으로 언약궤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. 그것이 칠 절입니다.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, 어, 그때 어떠했습니까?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많은 이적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음, 오늘 특별히 소개되는 내용들은 팔 절에 보시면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하나님 앞에서 떨어지며 시내 산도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다. 앞절에서 제가 사람들도 어떤 민족들도 고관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일어나시면 그 앞에 설 수 없다고 말하였는데, 뒷부분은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권세와 사람이 아니라 하늘이라고 할지라도 저 대지라고 할지라도 바다와 폭풍 어떤 산이 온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진동한다는 것이죠. 다 피조물은 피조주를 경외하며 경배하고 떨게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은 이러한 놀라운 능력을 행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을 음, 십일 절에서 십사 절에 보시면 임재와 도우심으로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는 모습을 봅니다. 십이 절, 십일 절, 음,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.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사무엘상 십팔 장 육 절과 칠 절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각주로. 어, 어떤 내용입니까? 승리를 거두고 돌아오는 이스라엘 병사들 앞에서 어, 여성들이 소리를 높여서 불렀죠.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, 어, 당시의 노래를 기억하실 것입니다. 사울은 천천, 다윗은 만만, 뭐 여러 가지 승리의 개가의 노래들이 있습니다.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 노래를 소개합니다. 그런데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마음이 저는 참으로 멋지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전쟁에서 이긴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. 여러 군대의 왕들이 도망가고 도망하니 집에 있던 여자들도 탈취물을 나누었도다. 여자들이 노래하였던 사울은 천천 다윗은 만만 그 노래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모습을 보는데요. 십칠 절입니다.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. 어, 자신이 들었었을 찬양의 가사이지 않습니까? 그런데 오늘 시편 육십팔 편에 음, 여자들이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셨음을 공포하고 노래한다. 그 노래가 당시에 뭐 어떤 노래였을지는 명확히 알 수 없지만 그 개가 중에 하나가 사울은 천천 다윗은 만만이었을 텐데 그것조차도 자신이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높여 돌려드린다는 점입니다. 아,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다윗의 마음을 기뻐 보시고 그래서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. 이제 마지막 십팔 절입니다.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들을 취하시고 선물들을 사람들에게서 받으시며 반역자들로부터도 받으시니, 이 부분이 하이라이트입니다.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이 시편 육십팔 편은 오베데돔의 집에서 다윗 성으로 언약궤를 옮기는 시편입니다. 하지만 겉보기에는 이러한 제목을 달 수 있지만 그 속 내용으로 제목을 단다면 저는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고 사는 사람의 벅찬 가슴, 그 삶, 그 노래라고 짓고 싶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일하심을 신뢰하십시오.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노래하며 사는 오늘 하루를 보낼 것입니다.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독생자 아들을 찬양합니다. 아멘. 기도하시고 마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 시편 육십팔 편 말씀을 통하여 교훈해 주시고 도전해 주십니다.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합니다. 어떤 사람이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 설 수 있고 어떠한 바다도 하늘도 하나님을 맞설 수 있겠습니까? 하나님, 그런 하나님께서 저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. 오늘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경외하며 살겠습니다. 저희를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사랑합니다, 성도 여러분. 승리하십시오.